선도부장 선배님. 수인마을과 교단을 오가며 잘못된 길을 걷는 자들을 선도하는 우로스. 가끔은 너무 엄격하게 행동할 때도 있긴 하지만 적당히 선을 지키는 듯하다. 아이 귀여워.
다른 친구들이 보잖아요.
다른 친구들이 보잖아요.
야! 선도부장다운 대우를 해주십시오. 야!
야!
선도부장다운 대우를 해주십시오.
으흐, 나도 좋아. <laughs> 아, 이 자세 뭐야? 이 자세 뭐야? <laughs> 아, 이 자세 뭐야? 겁나 귀엽잖아.
오늘 아침 선도 활동도 잘 끝냈죠?
아, 맞아. 너무 귀여워, 진짜로. 아, 너무 귀엽다.
오늘 아침 선도 활동도 잘 끝냈죠?
아. 호숫가의 피싱 마스터. 매섭고 신비로운 인상과 다르게 휴일에는 느긋한 낚시를 즐긴다는 우로스. 정릉 호수에 자신이 아끼는 낚시 스팟이 있다고 한다.
갑자기요?
겁나게 귀엽네 진짜로. <laughs>
에이, 집중하고 있었는데.
너무 귀엽다 진짜. 아, 혓바닥 내름내름 걸린 거 봐.
야! 고기가 다 도망가잖아요, 교주님!
아, 나도 같이 낚시 가줄게. <laughs> 폭풍성 검은 날개. 어두워지는 저녁부터 해가 뜰 때까지 엘리아스를 지키는 수호천사. 에피카와 클로에의 합작으로 만든 연극의 전용 의상인 듯하다. 어둠 속에서 암약하며 끝까지 자신의 의지를 잃지 않는 마음을 가진 배역이라고 한다.
위험 있게 꾸몄는데.
아, 그래. 너무 멋있게 꾸몄더라. 아, 귀엽다. 아니, 너무 멋있어. 아, 겁나게 멋있어.
야! 아이, 머리핀 떨어지겠어요. 이 손길이 그리웠어요.
아, 얼마든지 해줄게.
이 손길이 그리웠어요.
와, 이거 뭐야? 헤일로야? 와, <laughs> 야, 이거 헤일로 있는 애들 없었지 않아요? 헤일로가 생겼네? 야, 개쩐다. 야, 너무 예쁜데?
네, 여전하시군요. 네, 여전하시군요.
<laughs> 아, 뱀 시로로 거리는 거 봐.
좀 간지러운 것 같아요.
아, 시로롱아, 나 네가 좋다, 시로롱아.
좀 간지러운 것 같아요.
미소.
그렇군요.
<laughs> <laughs> 아, 이거 배꼽 봐요. 미쳤나봐 진짜. 이거 배꼽 봐. 와, 진짜 에피드 미쳤다. 아트팀 배꼽까지 구현이 돼 있었네? 야, 배꼽 와. <laughs>
너무해.
너무해. 아, 화내는 것도 너무 하찮잖아.
그렇군요. 너무해. 너무해.
아, 너무해가 뭐야.
내 의지는 아직 꺾이지 않았어. 이 모습으로 성장하는 쾌감.
와, 씨, 이거, 아, 이거 와, 그러게요. 이거 조금 잘못하면 보이겠는데? 이거 위험한데? 잠시만. 슈로롱아, 그 먹는 거 음식 맞지? 음식이지? 먹는 거 음식 맞지? 다른 볼따구 아니지?
나는 내 길을 가겠어.
오! 이거 완전 와!
나는 내 길을 가겠어.
야, 이거 뱀같이 등장을 하네요? 아, 수인남남이라니. 나 진짜 불안해. 그러지 마.
나는 내 길을 가겠어.
와! 개쩐다. 와, 이동 이거 이용 나오는 거 봐.
나는 내 길을 가겠어.
완전 뱀같이 슈르륵 하면서 나오네.
차근차근 걸어나가겠어요.
와, 이동할 때 헤일로. 와, 야, 예쁘다 진짜로. 에? 뭔 소리야 이게? <laughs> 아니, 이거 그러기 소리 뭐야 이거. <laughs> 왜? 이거 뭐야, 너무하잖아.
아직도 새로운 도전이 남아있구나. 달라진 모습만큼 더 힘낼게요.
야,
달라진 모습만큼 더 힘낼게요.
저거 디아나 다 젖을 때 소리 아니야? <laughs> 아, 진짜 그 소린가? 일반 공격.
한 번으론 부족해.
강한 공격 모션까지 나온다. 이거 원래 일반 공격밖에 없었어요? 일반 공격밖에 없었지 않았나?
앞으로 가라.
오, 야, 씨.
내 영역을 지킨다.
야, 개쩐다. 너무 예쁘다. 애들에 따라 추가되기도. 아, 그랬어요? 나 몰랐네 그건.
이게 내 의지야!
우리 수로롱 어딨냐? 여기 있다. 와! <laughs> 야, 씨, 이거 봐라. <laughs> 표지부터가 차원이 다르네. 변치 않는 거, 내 마음의 등대, 내 마음의 등대, 걸어갈 길.
좀 간지러운 것 같아요.
아, 이거 수로 이거 뭐냐고. 수로.
저학년 스킬. 일정 시간 동안 자신 주변에 지배하는 영역을 생성한다. 저학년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지배 영역의 범위가 증가, 최대 3번까지 증가할 수 있다. 영역 위에 있는 가장 공격 높은 아군의 공격력에 비하여 영역 위에 있는 모든 아군의 공격력을 부여한다. 지배 영역이 종료되면 일정 시간 동안 자신의 피해량이 증가한다. 고학년 스킬 압도. 순간적으로 이동해 적에게 2의 범위 물리 피해를 입힌다. 필드 위에 있는 자신과 같은 성격인 아군 사도 수만큼 피해가 추가된다. 고학년 스킬 사용 중에는 적의 타겟 대상이 되지 않고 무적 상태가 된다. 일반 공격, 기본, 검기를 날려 적에게 2의 물리 피해를 입힌다. 강화, 일정 시간마다 거대한 뱀을 소환하여 적에게 범위 물리 피해를 입힌다. 필드 위에 있는 자신과 같은 성격인 아군 사도 수만큼 피해가 추가된다. 라고 하네요. 귀엽다. 아, 근데 멋있어 이거. 이거 날리는 거 봐. 와, 씨, 용을 날려. <laughs>